인간의 물질적 욕구에 비해 그것을 충족시켜주는 공급이 상대적으로 적은 경우를 우리는 희소성이 있다고 한다. 병아리가 자라 성게가 되어 처음 낳는다는 특별한 알, 초란. 닭의 일생에 단 한 번만 낳을 수 있다는 전설의 그 달걀. 크기는 작지만 영양성분은 매우 높은 작은 고추가 맵다는 그것. 오늘은 훈제초란 한 판이다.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로또 3등 될 겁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Kang Min ASMR입니다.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도 누르시고 매일매일 찾아오세요. 오늘 먹어볼 건요, 닭이 처음 낳은 알, 초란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맥반석을 해왔거든요. 그럼 닭 되게 커 보일 수 있어요, 알이. 근데 초란이 특징이 알이 굉장히 사이즈가 작고 불규칙해요. 모양과 사이즈가. 일반 달걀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일반 달걀이고요. 이게 초란이에요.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또 작아 보이죠. 그죠? 예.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저희 어머니가 준비를 해주셨고요. 어머니가 어떤 경로로 그 영상을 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대통령이라고 하시는 분, 그분 말고 우리 이쪽의 대통령, 그분의 푸파 영상을 보면서 너도 한번 해봐라 해서 준비를 해주셨어요. 우리 엄마가 그걸 어떻게 봤지? 하여튼 바로 먹어볼게요.
제가 또 이 초란하면 우리 그 식초에다가 이렇게 만드는 게 생각이 나잖아요. 그래서 직접 이 찾아봤습니다. 그러니까 국립어학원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서 초란의 정의는 닭이 처음 낳은 알, 그리고 그 이후에 낳은 6개의 알까지를 초란이라고 하고요. 이 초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말 이 병아리들의 닭들의 이 영양소가 굉장히 집약돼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얘네들이 알을 이렇게 숭붕숭붕 낳을수록 알이 사이즈가 굉장히 커지고 대신에 껍질은 얇아지면서 색깔도 옅어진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잘 봐요. 똑같이 맥반석 계란을 했는데 얘는 뭔가 살구색인데 얘는 되게 짙잖아요. 차이가 안 나니? 내 눈은 차이가 나. 너희 눈이 잘못된 거얌. 이게 이제 찜질방 가면 이거 꼭 써야 되거든요. 이게 쓰고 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엄정화의 세대 차이 너무 나나? 아, 머리 다 깨지겠네. 아유, 단단해. 오, 안 깨져. 오, 안 깨져. 손으로는 안 깨져.
터졌다. 진짜로 고소해. 노른자가 훨씬 고소해. 하, 이거 신기하네. 맛있네. 먼저 태어나가지고 먼저 가잖아. 가는 데는 순서 없다고 했는데 얘네들은 순서가 있는 것 같아. 오랜만에 전통 ASMR 들려주려고 뽀겠는데 괜히 뽀긴 것 같아. 온 바닥이 또 달걀 껍질로 물들어가지고 우리 엄마가 또 뭐라 하겠네. 우리 엄마 후회하겠네. 아들 컨텐츠 찍으라고 해줬더니만 달걀 껍데기 부셔가지고 더러워졌다고. 그래도 청소는 내가 하니까.
네, 이렇게 해가지고 달걀 한 판 훈제 계란 초란 챌린지. 아, 이름 길다. 실패. 실패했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텐션이 up된 거야? 도라인가? 네, 맛있게 먹었고요. 나머지 계란은 역시 제가 또 출출할 때 밤에 한 개씩 까먹으면서 그렇게 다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밤 되시고요. 저는 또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꾹꾹, 구독 꾹꾹 누르시고요. 아, 꾹꾹이라 해서 두 번 누르면은 알았죠? 그럼 전 내일 올게요. 잘 자요. 내일 뵐게요. 목이 막혀가지고 물 한 잔 먹고 자야 될 것 같아.